곰돌파파님이 즐겨 먹던 빵 몇 개?
빵 두 개만 살래.
두 개?
욕심 부리지 말고.
기억하시는 거야?
기억하셔.
와.
<laughs>
<laughs> 이사벨 집도 여기서 보였는데 어디지?
나는 처음 봐. 포도가 <laughs> 열렸어, 아주 쬐그맣게. 어? 잘 살아봐. 일단 나한테 고맙다고 얘기해봐, 한번.
하나 더 먹고 싶다 그래서?
응.
고마워. 에귀샤임이 프랑스에서 선정한 예쁜 마을로 선정돼서 이렇게 표식으로 이렇게 입구에 있는 거야. <laughs>
콜마르하고 가까이 있는 여기 에귀샤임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오늘은 여기 오베르네 언덕 메모리얼이라고 돼 있는 그 꼭대기 올라가서 조식 먹고 아침 신선한 공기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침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이 민트 소스를 이렇게 치즈에 같이 찍어서 먹으면 진짜 이 조합이 맞을까 싶지만 진짜 특이해.
너무 특이해. 이게 양고기 그 향이 나는 치즈야. 이 민트 소스를 이렇게 넣으면 양고기 먹는 맛이 난다. 신기해 정말. 나도 처음 경험해봐.
나 처음이야. 근데 이렇게 먹는 게 맞을까?
맞는 것 같아. 맛있어. <laughs> 양고기의 향이 살 나면서 되게 매력있다. 응? 그치 여보? 우리 어디 갈 거야?
여기 메모리얼 언덕에. 한번 그래도 저 멀리 한번 콜마르까지 보이나 한번 봐봐야지.
<laughs> 그때 오케니브로고상 보였어?
안 보였던 것 같아? 산등성이에 가려서.
단골빵집 안 가면 아쉽잖아. 거기 가서 곰돌파파님이 즐겨 먹던 빵 몇 개?
빵 두 개만 살래.
두 개?
욕심 부리지 말고.
여보 하나 나 하나.
하나씩. 왜 그러냐면 저희 가서 그것도 먹어야 되잖아.
바나나 타르트. 두 개만 사서 가겠습니다. 좀 이따.
좀 이따 뵐게요. 갑시다. 고고고.
오베르네의 마지막 날, 오늘은 콜마르로 이동합니다.
꼴마.
예쁘네. 저 눈 돌리면 다 예쁘니.
저분인데 안경을 안 쓰셨다.
아, 기억나?
모르겠어. 나 저쪽 분은 기억나는데.
아, 나도 얼굴 기억난다. 어디 들어가 봐요. 기억하실 것 같아. 그때도 카메라로 찍었잖아, 우리가 유튜브.
그렇지.
쟤네들 또 왔네, 카메라 들고? 그럴 것 같아.
기억? 리우?
<laughs> 여보, 기억하시는 거야?
기억하셔.
와.
Thank you.
Bye.
네, 바이바이.
Bye. <laughs> 와, 어떻게 기억하시지?
기억하시지?
난 기억하실 것도 같았어.
어?
왜냐면 동양인이 우리밖에 없는데 기억하실 수 있을까? 한 달 내내 왔는데 근데 기억.
잠깐만. 이자벨.
이자벨? 어떻게?
일로 와봐.
가보자, 가보자. 어머머. 진짜야? 계셔?
맞지?
오, 이자벨.
Ancien.
<laughs>
How are you? <laughs> Thank you for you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Vacation.
Yes, you vacation.
예. 예.
Good. Nice to see you.
예.
아, 오케이.
<laughs>
반가워요.
Oh,
<laughs>
Bye.
bye.
감사합니다.
야, 만났네.
와, 나 근데 너무 아쉬운 게, 이게 이자벨 차잖아.
반가운데 말이 안 돼서. 아, 이걸 기억해?
난 이 차가 보이더라고.
아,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아, 혹시나 했는데, 아, 바이바이.
<laughs> 한국 사람 많이 왔냐?
어?
막 이런 것도 묻고 싶은데 말이 안 되니까 그런 걸 못 물어봐서 좀 아쉬워.
그러니까,
누가?
저분도 기억하셔.
저분도 기억해? 반갑다 또, 그지?
그치.
왔던 곳에 다시 오면 또 이런 느낌?
아, 그치.
정말 말만 잘 되면 막 소통하고 이러면 얼마나 좋아.
그럼. 커피 한 잔도 먹고. 어?
그치. 에이, 아쉽다. 여보, 여보, 이자벨이랑 여보랑 아까 커플룩이었다?
그래?
이제 영상 보면 알 거야. 여보 몰라지?
사실 커플이었어. <laughs> 어?
<laughs> 응.
몰랐지? 아니, 이 우물은 보질 못했네. 이거 처음 보는 거야. 와, 이건 진짜 예쁘네.
이렇게 바라보는 view는 또 다르고 또 예뻐.
예쁘지? 아침에.
완전 예뻐, 여보. 우리 호텔이 이렇게 딱 보이는데 와, 그림 같아.
응. 응.
와, 날씨가 너무 좋다.
지붕들이 중세시대야.
컬러도 그렇고 예뻐.
응. 그때는 이렇게 왜 자세히 못 봤지? 추워서 막 바람이 막 불어서 그랬나?
그때는, 그리고 그때 흐렸어.
그랬나?
지금보다. 지금이 더 선명하게 보이네, 여보. 와.
지금 이렇게 보니까 여기 알자스 지방만 산이 이렇게 있구나.
이자벨 집도 여기서 보였는데 어디지? 짠.
이쪽으로 와봐. 이게 포도 나무인데 앙상해. 아직 이제 싹들이 나가서.
그렇겠지. 이제 6월 말이니까.
나는 처음 봐. 포도가 <laughs> 열렸어. 아주 쬐그맣게. 어?
응.
생각보다 되게 많이 주렁주렁 열렸다. 그치?
이 포도가 다 자라서 와인이 되는 거잖아.
어. 와, 나는 포도나무가 왜 이렇게 앙상한가 했는데 열릴 건 다 열렸어.
근데? 그러니까 이제 이게 커지겠지, 몸집이.
어. 근데 이런 데 봐봐. 되게 많이 열렸어. 밑에가 주렁주렁.
이렇게 열렸습니다.
신기해. 어. 신기하다. 저가 산등성이 때문에 안 보이는 거야. 이렇게 저 산 너머에 있을 것 같아. 이런 곳에 또 올 수 있다는 행운을 우리한테 줬으니 행복하고 열심히 잘 살아봅시다. <laughs> 사실 솔직히는 대박 나야 되는데 뭐든. 응?
<laughs> 나 어제 못 들어갔잖아.
어. 뭐 카지노?
카지노. 오늘 대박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오늘 콜마르로 옮기면서 대박 내보자.
내가 자신이 없어 오늘은.
<laughs> 가다가 부가티 한번 넣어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무튼 그러면 또 할 수 있지.
그렇지? 오케이. 할 수 있다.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인생 뭐 있냐? 또 한 방이다. <laughs> 저 골목으로 들어가면 컵앤코라고 카페 있는데 거기서 우리가 거기 가려는 이유는 진짜 이게 있어서 우리가 한 달 동안 모아놨던 위에 10개다.
응. 오.
근데 10번 찍으면 조각 케이크 아닐까?
바나나 케이크. 그래, 그랬으면 좋겠다. 오케이.
플랫 화이트 두 잔에 요거 공짜였으면 좋겠다.
바나나 케이크.
그러면 여기 잘 지냈고 그 다음에 우리 과일 산 거 깨끗이 다 씻어서 트레이에다 넣고 이렇게 넣고 이러고 우리 준비하고 갑니다.
응. 응. 챙겼어? 응. 응.
이거는 얘네가 먹으라고 준 건데 먹지도 못했어.
너무 배불러가지고.
가면서 먹을 수 있으면 먹고 그 다음에 내가 희한한 거 이 냉장고 속에서 얘네 이걸 파는 거야.
응, 응. 응.
와인.
우리가 어저께 갔다 온 거?
슈게. 근데 여기는 리슬링.
오호.
우리가 어제 산 거는 게브리치 트라이머.
우리가 산 거? 최고, 최고.
최고.
응.
잘 지내다 갑니다. 갑시다. 컵앤코. 만석인데? 자리 없다.
와, 문전성시야?
어떡하니? 문전성시야.
바나나 케이크 있어?
있어.
오호.
바나나 파이네.
아, 바나나 파이야? 바나나 파이 있다. 드디어 쓰는 건가요?
봉주.
바나나 파이?
네.
응. 아, 됐다. 그 다음에 플랫 화이트 두 잔 하면 되겠다.
이거로 했어.
오호.
플랫 화이트의 특징은 대접이다.
응. 사발이다.
사발이다.
아, 겨울하고 다르게 이렇게 골목길에 이렇게 좌석을 쫙 펼쳐가지고 이런 분위기를 또 내주네.
그렇지. 이게 아주 누구는 컵받침 있고 누구는 그냥 두고 마음이야. 오늘은 구수한데?
겨울보다 오히려 맛있어? 여름이?
그냥 따뜻한 우유다 생각하면 돼.
<laughs> 아, 이거 먹고 싶어 다시 왔지.
어?
이 맛이야?
이 시트를 어떻게 맛을 냈지 이거?
그러니까 이거 홍비한테 알려주기로 했는데 여보. 우리 홍비가 이거 먹어보면 베이커리 지금 10년도 넘었단 말이야. 카페 하면서 바로 만들 수 있거든.
과자 사브레 같은 그런 느낌은 나는 것 같고.
그런 걸 막 으깨가지고 바나나랑 어울리는 그 맛을 생각해봐.
아, 내가 흉내를 못 내. 아무튼 맛있다.
좋다.
좋다. 나 하나 더 먹을게. 응?
<laughs> 곰돌파님은 하나 더 먹겠다는 저 굳은 의지.
아니, 맛 설명을 하느라고 음미를 못해서 솔직하게 얘기하면.
음미를 못했어? 알았어. 바나나 케이크를 하나 더 먹기로 하겠습니다.
내가 사올게. 이거 바나나 파이야 여기서. 새 거를 바로 잘라줬어. 어? 이거 뭐라 그래야 돼? 홀케이크? 어? 홀케이크에서 지금 바로 조각 내줬어.
그러니까 형태가 안 무너졌네.
얘는 이거 밑에 시트가 살아있어. 보여?
살아있네. 살아있어.
위에는 크림치즈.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는 진짜 바나나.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그냥 얘기하게 바나나 잼. 그 다음에 이 시트가 이게 문제야. 이게. 커피 과자.
어쨌든 너무 이 밸런스가 너무 좋아.
사실 이것 때문에 맛있다고 하는 건데.
바나나 파이. 와, 최고. 와, 이건 진짜 지금 만들어서 와.
일단 나한테 고맙다고 얘기해봐 한번.
하나 더 먹고 싶다 그래서? 고마워.
<laughs>
<laughs>
맛있어. 따몽. 여기 있쥬? 곰돌마미? 거울아 거울아 누가 제일 예쁘냐? 네, 저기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정은실이가 제일 예쁩니다. 거짓말하지 마. <laughs> 지금 여기 오베르네에 있는 정은실이 제일 예쁘다.
저기가 콜마르 다리잖아.
뿌띠 프랑스.
여기 사람 많은 것 같아.
사람 많네.
뭐 한 100명 있는 것 같아?
아니야.
<laughs> 겨울에는 이런 풍경이 없잖아. 이런 느낌이. 와, 사람 진짜 많아, 콜마르는.
맞네. 100명 되네.
봐봐, 다리 위에 100명 되지. 무너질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나도 원래 일로 가면 좀 민폐인데 죄송합니다. 우리 호텔이 저거라서 다 왔어? 호텔 저기 주차장은
아, 예쁘긴 하다.
사람 진짜 많네. 콜마르.
역시 콜마르야.
여기입니다.
응.
이 호텔을 예약했습니다. 우와. 겨울에 진짜 예뻤는데.
응.
오고 싶었던 호텔에 오게 됐습니다.
우와, 되게 좁아.
엘리베이터? 오!
되게 좁아.
<laughs> 진짜 진짜. 저희가 엘리베이터 타는 곳이 여기. 아, 진짜 좁아. 키 좀 봐봐 또. 한 짐 한 짐. 오, 오, 뭐. <laughs> 한 짐입니다.
이거 그거 마개네. 와인 마개.
<laughs>
응?
엘리베이터가 진짜 좁고 복도 공간이 이만해.
가만있어 봐. 야, 이거 view가 없을 것 같은데?
50이야. 그래? 어때? 어때? 아, 진짜 이게 무슨 30만 원 넘는 방이야.
너무했다. 너무했다.
이게 36만 원인가 방이?
주차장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에어컨은 있다. 와, 너무 낡고.
우리가 너무 늦게 왔나?
아니, 지금 1시인데? 3시부터 체크인인데? 진짜 너무 낡고 조그마고 view도 하나도 없는데 너무 비싸다 방이.
냄새가 너무 안 좋다. 막
나 냄새는 괜찮은데 그래도?
피클 냄새가 나냐.
아니, 향기를 뿌린 게 그런 향인 것 같아. 뭐야, 내가 예약한 숙소 중에 제일 비싼 숙소거든? 왜? 별로야?
손은 보긴 봤어. 타일 같은 거. 우리 저번에 왔을 때 공사할 때 한 거 같은데
너무 좁고 그냥 어떡하겠습니까?
그렇게 크게 난 기대는 안 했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돌려, 열어. 뭐야, 어디 view야 이건 도대체.
저 주차장 view.
주차장 view네, 주차장 view. 강가 view를 예상했는데.
그냥 주차장만 보여도 다행이다.
뭐 장롱은 어떻게 생겼어?
숨막혀. 장로? 잠겼는데?
뭐 쓸 수도 없어? 금고도 있고 냉장고도 있네. 있을 건 있네.
깜짝아. <laughs> 깜짝아.
<laughs> 그리고 커피포트도 있긴 해. 여기 이거 물 끓이는 거.
귀신 있는 줄 알았어.
화장실은 샤워 부스로 돼 있어서 좋네. 어떻게 그래도 즐거운 1박 2일 해봅시다.
예, 알겠습니다. 우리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아, 이게 콜마르요?
콜마르 역이야.
예쁘네.
여기서부터 쭉 걸어가는 거지.
맞아. 콜마르까지?
에귀샤임 들어가는 입구가 요렇게야. 여기 에귀샤임이야 이제.
그러니까.
왔었는데 또 이렇게 푸릇푸릇할 때 오니까 또 다른 느낌이라서 기억이 안 나는 것 같기도 해.
어.
아, 이거다.
여기 마크네? 이 선정된 거.
프랑스에서 가장 예쁜 마을로 선정됐다는 표식이래. 진짜 그랬네? 그거네? 요 골목이 여기가 미녀와 야수 나온 집이잖아.
어, 맞아.
사람 많잖아.
어.
사람 없을 때 왔다가 사람 있을 때 오니까 되게 활기차 보인다.
그래.
아, 테라스 봐 여기.
응.
와, 대박. 이게 에기샤임이 프랑스의 예쁜 마을로 선정된 표식이래.
어. 아.
들어가 보자.
어. 응?
여기도. 그런 데도 예쁜데 문 닫았나 봐 벌써.
응.
요 골목이지.
어.
에기샤임.
아.
여기 포토 스팟에 모든 관광객이 다 모여있어. 역시 겨울이 사람이 없긴 했네.
이 사람. 어.
그지?
근데 꽃이 펴져 있다?
응. 예쁘다.
응.
입구가 너무 예쁘다.
응.
그지? 응.
아니, 여름이 훨씬 좋네.
응.
이거
그때도 여기 올라가지 않았어? <laughs>
아이,
이거 진짜 사람이 사는 집이야?
안 살아.
어쩜 이렇게 귀여워. 예.
아, 여기 이거네.
뭔데 이게? 우물?
수로 여기서 이렇게 열고 닫고 하는 건가 본데?
응. 아.
어.
또 여름이니까 이렇게 걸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그러네.
그지? 햇빛은 강렬하지만.
와, 근데 이거 진짜 이렇게 이렇게 졌네. 각이. 어?
그러네.
그치?
응. 참 골목골목 이국적이야.
어? 어.
응.
진짜. 근데 우리 차 세운 데 있잖아.
응. 응.
거기도 이래 느낌이.
<laughs> 맞아.
어?
난 맨 처음에 거긴 줄 알고 거기서 사진 찍었잖아?
어. 어.
이게 미녀와 야수 벨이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집이야.
배? 어. 어. 아니 근데 미녀와 야수 그 배 어렸을 때 이런 데에서 뛰어다니던 장면이 여기서 나왔다는 거지?
응, 응. 응. 만화에서 나온대.
그치?
응, 응. <laughs> 미녀와 야수를 오늘 볼까?
그럴까? 내가 야수잖아. 어, 미녀고.
<laughs> 그러자.
어?
<laughs> 그 정도로 해줄까?
그러지 마. 어, 그래. 근데 아직 무슨 마법에 걸린 상태인가?
<laughs>
이거 뭐야? 미니 수국?
그러니까 예쁘다.
우혁이도 정현이도 다 생각나네.
그러니까.
그치? 가는 곳곳마다 함께 했던 곳이 생각나. 아, 여기 테라스도 너무 예뻐.
그러니까 더 예뻐. 근데 여기 압권이긴 해.
여기가 꼬마기차 출발하는 데인가 봐.
종착역이네. 와.
마을마다 이렇게 작은 분수들.
이게 아마 분수가 아니고 식수대, 식수대.
아, 옛날에는? 지금도 먹어도 돼?
아니, 지금 못 먹지 않을까?
응.
뭐 목말로 먹어도 되긴 되겠지 뭐.
<laughs> 배 아픈 건 나의 몫?
근데 이건 분수보다 식수대, 다 식수대.
<laughs> 와, 이런 데 봐봐.
더 예쁘긴 하다. 꽃들이 얘네가 훨씬 더 많네.
그래, 그러네.
어? 그치?
되게 아기자기해 보여.
이런 화분 같은 거면,
그리고 이런 건 다 개인 집에서 꾸민 거잖아. 이거 호텔이래. 너무 귀여워. 우리도 이런 데서 살 걸 그랬나? 괜히 36만 원이나 주고 괜히 자나 봐.
그래. 진짜 겨울엔 진짜 예쁜데.
그러니까.
어?
응.
무슨 고성 같아? 저기 또 있어.
그치?
황새.
아, 황새 둥지 튼 거.
오, 와, 진짜.
그래서 여기가 알자스 지방의 마스코트가 황새인가 봐.
어, 어, 어,
그치? <laughs> 여기가 그래도 예쁘다.
어.
어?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많은가 봐. 되게 낭만적이야. 응. 귀여워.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알자스.
어? 어?
봐봐. <laughs> 제가 좋아하는 잔이야. 황새가 그려 있는데 레모네이드? 살 것 같아?
어.
얼음이 참 귀하다? 좀 얼음을 가득 담아주면 더 좋을 텐데.
나는 여기 프랑스 사람들이 왜 아름다운 마을, 예쁜 마을로 이렇게 선정했는지 요번에 와서 정확히 알았어. 여기가 크리스마스 때도 물론 예쁘겠지만 크리스마스 아닌데도 여기는 다 예뻐. 그래서 이 에귀샤임을 프랑스 사람들이 예쁜 마을로 선정하지 않았나 싶네. 알자스에 오시게 된다면 콜마르하고 상당히 가까이 있는 여기 에귀샤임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에귀샤임에 오셔서 그냥 이렇게 더울 때는 시원한 커피 한 잔이나 탄산음료 한 잔이나 맥주 한 잔 하시고, 그리고 미녀와 야수 벨이 튀어나올 것만 같은 거기 집에서 인증샷 한 장 찍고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맥주.
그러면 우리는 지금 저희 숙소 콜마르로 이동하겠습니다. 콜마르로 go go go. 오늘 아침을 이렇게 문을 엽니다. 어떻게 저렇게 제로진 저기를 줬냐. 크리스마스 트리를 걷어내고 가짜꽃을 다 걸어놨네. 뭐 화살표?
잘 해놨다. 재밌다. 그러면 이제 또 여기 화살표.
이거 보고 <laughs>
<laughs>
후진한다.
아, 고생 많았다.
너무 작지?
완전 미녀야.
진짜 최악의 식당이야. 최악의 식당. 여기는 이. 그러면은 내일 또 만나요.